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전선아 아재TV의 조카입니다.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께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좀 처음이라서 좀 떨려서 그런 겁니다. 많이 부탁드립니다.
저희 조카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충전 다 했습니다. 충전 다 한 1시간 정도 100%가 안 돼 갖고 1시간 정도 꽂아 놓으니까 100%가 충전됐습니다. 100%가 충전돼서 100% 충전됐습니다. 볼트메타 달고 충전 잭 만들고 배터리 용량은 한 7000 아워 정도 됩니다. 18650 배터리 6개를 집어넣고 3500짜리 용량 6개를 넣습니다. 넣고 이렇게 하고 작동은 잘 되고요. 이제 또 평생 쓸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안 망가지고 못 버릴 것 같은데요. 완전 꼴통품 되겠습니다. 이러다가. 전산아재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충전드릴 25년 된 거 새로운 세상에서 만나다, 새로운 세상에서 살다, 25년 된 충전드릴 새로운 세상에서 살 것 같습니다. 이제는 희소식입니다. 업그레이드, 새로운 세상에서 충전드릴이 25년 된 게 살아갈 것 같습니다. 이제 희소식입니다. 기뻐해 주세요. 기뻐해 주세요. 새로운 세상에 살 겁니다. 우와, 충전드릴 좋아. 새로운 세상 25년 된 거 또 평생 살겠네. 장수 장. 왜 자꾸만 두 편으로 보내주냐 하면요, 한 편으로 하게 되면요, 제가 영상을 찍은 걸 다 보여드리지를 못해요. 뭐 여기 배터리 팩 같은 제작하는 것만 하더라도 뭐 한 20분이나 30분 흘러가는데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섬세하게 보여드리려니까 두 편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리는 걸 양해 부탁드리고요.
이렇게 완벽하게 해놓으면 평생 씁니다. 평생 써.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. 다음 배터리에 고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붙었습니다. 마이너스 붙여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. 자, 붙었습니다. 하얀색이 플러스라 그러니까 플러스에다가 장착해 보고요. 마이너스도 붙고. 자, 연결됐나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딱 들어오죠? 아주 꽉 안 찼네. 여기는 가득인데 비었네요. 딱 연결됐습니다. 이렇게 눌리면 가득 들어있는지 적게 들어있는지 딱 나옵니다. 와, 좋아요. 장착해 보겠습니다. 글루건 써놨는데도 이쁘게 잘 됐습니다. 잘 됐고요. 어우, 잘 됐. 오우, 와, 성능짱입니다. 반대로 좌우. 오, 완전 새거 됐어요. 오우, 오우.
<laughs> 이야. 그리고 충전은 잘 되는지 충전기입니다. 충전기, 배터리 충전기. 12V, 12V와 6V, 12.6V, 12.6V 충전하는 겁니다. 배터리가 이게 12V니까요. <clears throat> 녹색 불 들어왔습니다. 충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꽂으니까 빨간불 딱 들어오죠. 이게 회원이 들어가네. 충전된다고 빨간불 들어왔죠. 이게 이제 빨간불 들어왔다가 나중에 완충전되면 녹색불로 딱 나타납니다. 이게. 오, 눌러볼까요? 충전. 오, 가득 가득 있으면 가득 눌리니까. 오, 이야. 충전 중에는 이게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. 충전 한 칸 비었습니다. 이제 충전 얼마큼 되나 한번 꽂아놔 보겠습니다. 배터리 용량이 크니까요.